이번 역은 신도림역입니다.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열차는
레전드.
알싸?
얘도 레전드.
공진데?
서울은 계단이 너무 많아요.
서울 너무 열린 강진이세요.
나 캐리어 때문에 죽는 줄 알았잖아.
그러네.
아, 너무 힘들어. 아,
아, 근데 너무 멀리 가면 피곤할 것 같단 말이지. 너 엔칠라다랑 치미창가 중에 뭐가 먹고 싶어?
둘 다는 먹을 수 없는 거야?
배가 너무 부르지 않을까?
두 개 먹어달라? Go.
집에 돌아온 <laughs> 미쳤지?
음, 음. 아, 나 진심 다 먹을 수 있을 듯.
얘는 약간 브리또 같이 안에 밥이 들어있거든?
와, 미쳤다.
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자리로 옮겨 갖다 드릴게요. 왜? 조용해주세요. 어머, 나야.
윤지야.
피니스 나잖아? 옷 다 끌린다, 옷 다 끌려.
아, 치워. 음. 둘 다 똑같은 거 입고. 이거면 귀여운 거. 이거 내 뒤에 붙어있는 애랑 똑같은데? 야, 근데 이거 개 귀엽다. 여기는 근데 빵 많이 팔아.
119 불러야겠다, 119 연기 난다.
아, 오버도 넣지 마라.
Oh my god.
요새 몬치치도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.
맞아요.
보이실 때 사세요.
아, 너무 비싼데. 고민. 아, 인형이 이렇게 눈 돌아서 맨날 우리 엄마가 나한테.
한참 그거지.
네. 티요. 네. 김우림. 네.
한결같은 우리의 취향.
아니, 이거 찍고 싶은데.
만약 이걸 더 잘 자르면 이걸 가져.
먹을까 봐.
아. 망원시장 많이 갔지. 오이락도 진짜 유명한데.
응?
오이락 고추튀김이 저기 진짜 맛있어. 고추 마늘도 맛있을 것 같은데.
고추마늘 좋지.
감사합니다.
아니, 아연이는 배부르대요.
아님, 아님. 배 안 불러요.
그러니까 뭐 먹었다고 배가 부르대.
배 안 부름, 배 안 부름.
아, 미쳐버려 진짜. 어머 어머.
여기가 몇,
탈 수 있는 거임?
아까 사는데.
우와. 네가 앉아야 되는데. 이렇게 딱 어떻게 이렇게 딱 맞아? 아, 귀여워. <laughs> 바이바이. 몇 번이야?
5반.
아, 오바야.
여기가 그 유명한 깔깔거리입니다.
카드 또는 현금 버튼을 눌러주세요.
오늘의 안주.
IC칩이 위로 향하게 하고 영수증 필요한 결제 완료되었습니다.
오늘의 안주. Thank you.
카드를
저 오르막 무섭다.
거리를 산다. 오늘 네가 먹은 거 생각해.
아, 등반이다, 등반.
네가 오늘 먹은 걸 생각해. 너가 오늘 먹은 걸 생각해.
등반이야. 나한텐 이것은 등산, 등반과도 같도다.
아, 성화는.
나연이의 Home Sweet Home. 골라주시라.
아, 내가?
응.
나는 요애.
Let's go. 어머.
한 물레야?
물레요? 응.
아, 물레 괜찮지. 왜?
괜찮은 거 맞지?
어, 물레 좋아.
물레로 당첨.
원래 브런치 카페가 많아.
당첨.